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넷플릭스에서 대히트를 치고 있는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주요 인물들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감당할 수 없는 빚을 떠안고 서바이벌 게임에 참가하는 참가자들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드라마인데요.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출연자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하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기훈. 성기훈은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으로 도박과 유흥을 즐겼으며 제사금융권에서 돈을 대출받고 감당할 수 없는 빚이 생겨 오징어 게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기훈의 성격은 낙천적이고 정이 많은데요. 그렇기에 팀을 구성할 때도 소외된 노인과 여자들을 챙기는 모습이 나오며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새벽에게도 좋은 사람으로 인정받습니다. 성기훈은 오징어 게임에서 늘 활약하지는 못했습니다만 항상 게임이 끝나면 어떻게든 살아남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성기훈을 보면 강한 자가 승리하는 게 아니다, 승리하는 자가 강한 것이다 라는 명언이 떠오릅니다. 두 번째, 조상우. 조상우는 쌍문동의 자랑으로 서울대 경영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한 수재입니다. 그러나 선물 투자에 잘못 투자하게 되어 육십억 이상의 큰 빚을 지게 되고 삶을 마감하려는 찰나에 오징어 게임에 초대되어 참가하게 됩니다. 오징어 게임 최고의 브레인답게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게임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많이 보였으며 굉장히 냉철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 막바지에는 자신을 희생하는 의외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오일남. 오일남은 오징어게임 일 번 참가자입니다. 배정받은 번호부터 심상치 않은 오일남은 후반부에 굉장한 반전을 안겨줍니다. 오일남은 게임에 가장 빠르게 적응한 캐릭터 중 한 명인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서 모든 사람이 패닉에 빠져 있을 때 제일 먼저 게임에 적응하고 게임을 속행하는 모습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번째, 강새벽. 강새벽은 탈북자이며 자신의 동생과 어머니를 위해 게임에 참가하게 됩니다. 강새벽은 소매치기 출신이며 장덕수와도 악연이 있어 게임 초반에 장덕수와 몸싸움을 벌이며 주목받습니다. 그것을 가엽게 여긴 성기훈이 자신의 그룹으로 강새벽을 스카우트하여 강새벽은 성기훈과 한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장덕수. 장덕수는 전직 조폭 출신이며 오징어게임 참가자 중에서 가장 포악한 성격을 지녔습니다. 언뜻 보기에도 무섭게 생긴 장덕수는 살인도 서슴없이 하는 장면을 연출하며 성기훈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중심으로 그룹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성기훈과는 정반대로 힘으로만 통치를 해서 부하들에게 큰 신임을 받지는 못합니다.
여섯 번째, 한미녀. 한미녀는 오징어게임 참여자 중에서 가장 이상한 캐릭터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지 하며 이쪽 저쪽 옮겨붙는 박쥐 같은 캐릭터입니다. 초반에는 장덕수에게 붙었다가 쓸모가 없어 버려지며 중후반에는 성기훈에게 붙어서 기웃기웃거립니다. 일곱 번째, 압둘알리. 압둘알리는 외국인 노동자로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 오징어 게임에 참여합니다. 알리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서 성기훈을 구해주며 그때 얻은 인연을 바탕으로 성기훈 그룹에 들어갑니다. 특히 조상우와 가깝게 지냈으며 후반에는 감동적이고 슬픈 장면을 연출해냅니다. 알리는 예의 바르고 정이 많은 성격입니다. 여덟 번째, 지영. 지영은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으며 돈을 벌기 위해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습니다. 지영은 왜소하고 여자이기에 팀게임에서 팀을 구할 수 없었으나 강새벽이 자신과 처지가 비슷하다고 여겨 성기훈의 팀에 스카우트하고 성기훈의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지영은 기독교를 혐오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어린 시절 자신을 학대했던 아버지가 기독교 신자였다고 밝혀집니다. 아홉 번째, 병기. 병기는 참가자 중에서 유일하게 오징어게임 일꾼과 모종의 거래를 한 인물입니다. 오징어게임 일꾼들은 돈을 보다 많이 벌기 위해서 오징어게임에서 살해당한 참가자들의 시체에서 장기를 해부하고 판매하려고 하였고 전직 의사 출신인 병기와 거래를 합니다. 병기는 게임 정보를 제공받고 음식을 받는 조건으로 일꾼들의 장기 밀매를 도와줍니다. 열 번째, 프론트맨. 프론트맨은 이 게임을 운영하는 운영진입니다. 프론트맨은 다른 직원들과는 다르게 검은 옷과 네모 모양이 새겨진 마스크를 쓰고 등장합니다. 프론트맨은 게임 운영과 브이아이피 접대 등과 같은 일을 합니다. 열한 번째, 황준호. 황준호는 현직 형사로 실종된 형이 오징어 게임과 관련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오징어 게임이 진행되는 장소에 몰래 잠입합니다. 황준호는 일꾼 한 명을 제압하고 이십구 번 일꾼으로 위장하여 게임에 대한 정보와 브이아이피들의 신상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열두 번째, 양복남. 사람들을 오징어 게임에 참여시키기 위해 흥미를 돋구는 인물로 정확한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캐릭터는 자신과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면 판당 십만 원을 준다는 매혹적인 제안을 하여 딱지치기를 진행하고 상대방이 어느 정도 마음이 넘어오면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에게 본격적으로 게임에 참여하라고 권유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